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끼풀이에요. <laughs> 오늘은 집이에요. <laughs> 오늘 제가 얘기해 볼 거는 찌낚시 채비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검색해 보시면 프로분들도 그렇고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해 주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최대한 오늘 낚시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초보자분들이 처음 해볼 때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 하는 거를 최대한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보려 합니다. 네, 바로 가보실까요? 안녕. 짜잔, 안녕. 안녕. 어떻게 보이지? 이렇게 안녕. <laughs> 찌낚시의 기본적인 채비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저는 보통 이렇게 하나 가지고 다녀요. 이게 팔찌처럼 이렇게 팔찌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아무튼 이게 완성된 채비거든요, 지금. 이거 만드는 법을 일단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거 찌랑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이것들, 이게 구멍찌죠, 전부 다. 찌 같은 경우에는 물 위에 뜨는 거예요. 내가 이걸 보고 낚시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3B 플러스 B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찌 같은 경우에는 3B에 G2라고 써져 있네요. 이건 수중찌예요. 물 속에 들어가는 찌. 이것도 보시면 3B라고 써져 있거든요. 물 위에 떠 있는 3B짜리 찌랑 물 속에 들어가는 3B짜리 찌랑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수학 시간에 분수하듯이 3B에 3B면 제로가 되죠. 항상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3호짜리 찌를 썼다. 그러면 수중찌도 3호짜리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수중찌도 형태가 아주 많아요. 보시면 이거는 0.5호 수중찌거든요. 수중찌도 보시면 이렇게 포장되어서 파는 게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1호찌네요. 수중찌. 이렇게 만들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많이 파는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거 안에 보시면 웬만한 채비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이 태클박스 다 들어있는 채로 통째로 파는 제품이에요. 홍보하는 건 아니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몇 년 동안 낚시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거든요. 저도 낚시 처음 시작할 때 산 겁니다. 이거 채비 만드는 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의 면사 매듭이에요. 면사 매듭을 저는 여기 채비 안에 있는 건 다 써서 이렇게 따로 묶어져 있는 걸 새로 샀거든요.
여기에도 설명이 다 있네요. 면사 매듭, 반달구슬, 구멍찌, 쿠션, 수중찌, 고무, 도래, 그리고 목줄, 봉돌이랑. 자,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묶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오늘은 그냥 채비하는 방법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렇게 면사 매듭을 묶었습니다. 면사 매듭 보이시나요? 이거는 너무 길지 않게 조금 잘라주시고, 이게 너무 길면 가이드에 걸리거든요. 이거 면사 매듭 같은 경우에는 줄을 감으면 릴 안으로 같이 말려와요. 이걸로 수심을 조정하는 거예요. 제가 일단 만들고 나서 설명드릴게요. 면사 매듭을 먼저 넣으셔도 되고 만들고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가운데 묶는 거는 제일 마지막에 하셔도 되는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면사 매듭을 줄에 끼워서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넣으셔야 돼요. 이게 면사 매듭이 있는 쪽이 낚싯대가 있는 쪽이겠죠? 지금 이렇게 여기가 이제 물속에 들어갈 부분이고, 여기가 낚싯대 쪽이고, 위쪽에서 반달 봉돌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찌를 따라서 넣으면 돼요. 안 들어가면 그냥 풀어서 넣으세요. 저 넣으려고 용 쓰다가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찌 들어갔죠? 보시면 면사 매듭 있는 곳까지 반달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에 딱 걸리죠. 매듭이 묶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찌는 거기까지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원형 고무를 하나 집어넣어요. 보이시나 여기? 투명색이라서, 색깔 있는 걸로 넣을까요? 그러면 원리를 이해하시면 편해요. 엄청 쉬워요 이게. 그리고 이게 3B짜리 찌니까 3B 수중찌를 넣고, 그리고 저는 보통 요렇게 한 세트인 스토퍼를 씁니다. 찌 스토퍼 들어봅시다. 여기 홈이 나 있어요. 홈에 끼우시면 됩니다. 짠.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도래를 연결해야지. 자, 이렇게 하면 다 완성됐습니다. 자, 면사 매듭, 그 다음에 반달, 찌, 충격 완충 고무, 수중찌, 찌 스토퍼, 그리고 도래. 이렇게 해서 보시면 낚시방에서 낚시 갈 때 보시면 이렇게 목줄에 바늘이 묶여져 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똘똘 말려 있어요. 목줄 몇 호의 길이가 2m, 그리고 바늘이 감성돔 2호 바늘, 이거 같은 경우는 2호 바늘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 게 있어요. 이 목줄을 사셔서 이 도래에 묶으시면 끝이에요. 낚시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아까 처음에 보여준 거, 이게 지금 면사를 제외하고는 여기에 이렇게 묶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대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다니거든요. 한 세트씩. 이렇게 묶여져 있는 거예요. 도래까지 해서. 이러면 이대로 가지고 가서 바다에서 위에서부터 하나씩 빼서 그냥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가시면 바다에서 더 많은 낚시를 할 수 있죠. 줄을 일단 묶어 볼게요. 이게 제가 지금 엄청 짧게 잘라놨는데 훨씬 길어요. 보통 목줄 한 2m, 1m에서 2m 이렇게 쓰거든요. 네, 이거 보여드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보통 이 상태로 낚시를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대로. 원래 정석대로면 여기 보시면 이 찌 같은 경우에는 3B에 플러스 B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3B는 3B 수중찌를 달면 되는 거고, 플러스 B는 뭐냐? 이게 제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뜨는 힘이 3B라는 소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물속으로 깔아앉는 힘이 3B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게 아래 위로 제로가 됐잖아요. 이게 B만큼 물에 더 뜬다는 소리예요, 얘가. 그래서 원래는 밑에 보면 지금 달려있는 게 이런 스토퍼들이나 도래, 바늘 이런 것들 무게 때문에 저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 세트가 있어요. 뽕돌 세트인데 아까 B라고 했죠? 여기서 3B하고 남은 게 B 뽕돌을 하나 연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B 뽕돌을 목줄에 이렇게 목줄의 한 중간쯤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게 처음에 제가 갖고 있던 만들어져 있는 채비인데요. 제일 위에 면사가 있었잖아요. 면사의 역할이 이거는 움직이잖아요, 찌는. 근데 면사가 있으면 아까 보셨듯이 멈춰요. 면사 매듭에서. 그래서 면사에서부터 바늘까지 길이가 오늘 내가 주고 있는 수심이에요. 면사에서 바늘까지가 3m다. 그러면 3m 수심의 낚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뜨는 애고 가운데 들어간 이거는 충격 방지예요. 얘네끼리 부딪힐 때 찌가 생각보다 잘 깨지거든요. 그래서 부딪힐 때 충격 방지를 위해서 하나 넣어 놓은 거고, 밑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막 채비 꼬이거나 달그닥거리지 말라고 여기서 멈추게. 이거 도래를 넘어가 버리면 곤란해지니까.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스토퍼를 많이 쓰는데 그냥 이렇게 삼각 고무를 넣어서 쓰는 분들도 많아요. 굳이 이걸 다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충격 방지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래에 아예 이렇게 뒤집어 씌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도래에 목줄, 아니요, 목줄이 아니고 원줄 쪽을 아예 올라타 버렸어요. 이렇게 하면 움직일 일도 없고 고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야간에는 건전지가 있죠. 이거를 여기 꽂으면 불이 들어와요. 불 보이나? 네. 이게 저는 취향인데 이런 노란 불이 더 좋더라고요. 주황색 불보다. 보통 입문을 1호찌, 그러니까 수중찌도 1호를 쓰겠죠? 그러면 1호찌로 많이 하던데 저는 3B 무기로 많이 했어요. 생활 낚시할 때는 굳이 1호도 저는 너무 무겁다고 보거든요. 그만큼도 필요가 없어요, 사실. 3B를 썼을 때 수심 5m 들어가는데 낚싯대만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5초 안에 다 내려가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반달, 찌, 완충 고무, 수중찌, 완충 고무, 끝! 이제 도래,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도래 밑에는 아까 말했듯이 목줄 그냥 바로 묶으시면 되고, 요 부분만. 찌 항상 안 쓸 때는 살짝 풀어주시고요. 가운데 물 들어가지 말라고 있는 고무 패킹이 너무 쪼그라들어서 제 역할을 못하게 되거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끼풀이었어요. <laughs> 안녕.